안녕하세요. 최근 많은 분들이 갑자기 모르는 돈을 전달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계좌에 갑자기 돈이 입금되는 경우인데요. 대체 누가 보낸 거지? 이 돈은 과연 써도 될까 고민하고 있는 찰나 전화가 왔습니다. 돈을 잘못 보냈으니 재이체 해달라. 그러니까 착오송금을 했으니 다른 계좌로 돈을 보내달라. 이런 전화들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 유행하고 있는 신종 사기 수법입니다. 신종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최근 보이스피싱 등 사기범들이 새롭게 통장을 개설하는 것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왜냐하면요. 통장 신규 개설에 대한 절차를 매우 까다롭게 해 놓았기 때문에 대포 통장을 만드는 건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더욱 더 치밀하고 더 교묘한 사기 수법을 동원하고 있는데요. 정상적인 통장에 입금을 해서 이것을 또다시 재이체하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감원에서는요. 모르는 돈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느냐. 사기 이용 계좌 예방법을 발표했습니다. 자, 보시듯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이 통장 신규 개설이 어려워지자 다양한 사기 수법을 동원해서 대포 통장을 수집, 활용하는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니 주의하십시오라는 내용인데요. 실제 사기 수법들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넷 상거래 목적으로 공개되어 있는 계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상거래를 하시는 분들 계좌번호를 공개해놓고 있는데요. 이것을 보고 보이스피싱에 당한 사기 피해 금액을 이체한 다음에 착오송금을 사유로 해서 계좌이체를 요구합니다. 누군가가 피해를 본 금액을 이런 공개된 계좌번호에 입금한 다음에 잘못 돈을 보냈으니 돌려주십시오라는 전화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착오송금이기 때문에 내가 쓸 수도 없는 돈일 뿐더러 이런 돈이 들어왔을 때 계좌이체를 요구한다면 당연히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알려주는 계좌번호로 돈을 보내줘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나 그것은 착각입니다. 그 순간 나도 보이스피싱 일당의 공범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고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절대 계좌이체를 해주시면 안 됩니다. 잘못하다가는 나도 공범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상거래 목적으로 공개되어 있는 계좌번호가 있는 분들 또는 나는 모르지만 이미 누군가 내 계좌번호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실제로 돈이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절대 계좌이체를 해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 알바를 많이 구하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구매대행 알바 또는 환전 업무라고 속이고 개인정보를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알바를 하는데 구매대행을 해주는 알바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일단 달라 또는 환전 업무를 해야 되니까 당신의 개인정보를 달라 그래야 알바하면서 나중에 수당이나 봉급을 챙길 수 있다고 한다면 나의 개인정보를 줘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이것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기 피해금을 내 통장에 이체한 다음 이것을 재이체해달라 또는 현금으로 찾아서 전달해달라. 이런 알바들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실제 보이스피싱에 가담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알바를 할 때 구매 대행, 환전 업무 또는 현금 전달, 이런 알바에서 개인정보를 주시면 안 되고요. 또 이런 알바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문자나 SNS를 통해서 단기간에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 하면서 통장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런 문자들을 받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내 통장만 잠시 빌려주는데 많은 돈을 주겠다, 몇백만 원씩 주겠다 하니 통장 잠시 빌려주는 것이 뭐 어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것 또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리고 금융회사라고 속여서 대출이 필요한 분들에게 입출금 거래 실적이 있어야 신용점수가 높아진다. 그래야 대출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입금했다가 출금했다가 입금했다가 출금했다를 반복적으로 해서 거래 실적을 늘려야 된다고 요구하면서 통장을 활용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실제 사기 수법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런 실제 사기 수법에 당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소비자 행동 요령인데요. 모르는 돈을 이체받은 경우입니다. 이렇게 모르는 돈이 이체된 이후에 출처를 알 수 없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재이체 또는 현금을 인출해서 직접 전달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는데요. 즉시 거절하셔야 되고요. 바로 송금은행, 그러니까 나에게 돈을 보낸 은행, 여기에 이 사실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농협에서 돈이 들어왔다. 신한은행에서 돈이 들어왔다. 기업은행에서 돈이 들어왔다. 그렇다면 이렇게 송금한 은행에 전화를 하셔서 내가 이 돈을 받을 이유가 없는데 잘못 돈이 들어왔다고 사실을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알바 같은 채용을 하면서 통장을 요구할 때에는 절대 통장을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정식 채용을 했다면 모르겠지만 정식 채용 이전 단계에서 신분증 사본이나 통장 계좌번호 이런 개인정보를 요구할 때는 무조건 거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문자를 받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당사에서는 비밀리에 통장을 대여받고 있습니다. 신용불량 지역 상관없이 누구나 단기 투잡으로 접수 가능하고 한 차례 진행 완료 시 300만원 선지급합니다. 이러면서 전화번호가 적혀 있는데요. 이런 문자를 받았을 때는 절대 불법이기 때문에 응하시면 안 됩니다. 통장 대여, 양도 본인 계좌를 통한 자금 이체, 현금 인출 이런 것들은 불법이니까 무조건 거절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을 내가 잘 몰라서 거절하지 못했다면 나에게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불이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포통장 명의인 등록을 했을 때 불이익인데요. 내 통장이 범죄에 사용되었거나 보이스피싱에 사용되었다면 해당 계좌의 지급정지, 그러니까 나의 계좌가 지급정지가 되고 전자금융거래가 제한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을 할 수 없고 대포통장 명의인, 빌려준 사람은 등록한 날로부터 1년 이상 신규 통장을 만들 수 없습니다.
이런 불이익도 있지만 더 큰 것은 대포통장을 빌려주거나 빌려받거나 이런 경우에는 최대 징역 5년, 벌금 3천만 원까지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큰 처벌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포통장과 관련된 범죄는 정말 크게 처벌받을 수 있다는 내용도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또 마약 범죄에 이용된다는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이것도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범죄 인식 정도에 따라서 사기죄냐 아니면 알고도 방조했느냐, 사기방조죄 등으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형사처벌은 상당히 무거운 처벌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내 계좌가 혹시 대포통장으로 사용되는 것은 아닌 의심되거나 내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 아닐까 이렇게 의심된다면 02-3145-8125 불법금융대응단 금융사기 대응팀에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금융소비자정보 포탈 파인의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 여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어느 날 갑자기 내 통장에 모르는 돈이 들어왔을 때 전화가 와서 나도 모르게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하는 분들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모르는 돈이 들어오면 반드시 송금받은 은행 전화하셔서 착송금임을 알려주셔야 되고 범죄가 의심된다면 금융사기 대응팀 02-3145-8125에 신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